여기 밑에도 데크가 하나 있네요.
아, 그러네.
아, 바닷가 바로 앞이네, 여기가.
그러네요. 실례하지만 요 낚시를 잡으신 건가요?
예, 낚시에서 잡았어요.
아, 그래요? 네.
아, 등산이야, 등산.
자, 차렷! <laughs> 자, 안녕하세요. 케이수환입니다.
안녕하세요, 선주입니다.
자, 여기는 태안의 바닷가가 멋지게 펼쳐져 있는 태안 둘레길 캠핑장 앞입니다. 지금 이제 약, 예, 바다 보이죠?
바다 보이시죠?
뒤쪽에 선주 뒤편에 지금 약간 이제 지대가 높은 곳에서 지금 이제 오프닝 멘트를 하고 있는데요. 자, 여기는요, 일단 바다가 펼쳐져 있는 특징, 그 다음에 아주 조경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잘 돼 있어요. 시설도 아주 깔끔하고요. 그 다음에 애견존이 또 따로 있는 특징이 있는 아주 매력 있는 캠핑장입니다. 자, 우리 여기 태안 둘레길 캠핑장 선주를 필두로 한번 쭈르륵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시죠.
가시죠.
예, 가시죠. 아, 근데 선주 마이크 켰나?
안 켜서 지금 내가 가시죠 그런 거야.
아, 그래.
어.
가시죠.
가시죠.
예.
여기 캠핑장이 너무 넓어가지고 간내도를 보고 이렇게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예, 여기 내려,
그래가지고 이쪽으로 내려가서 한번 보시죠.
예. 자, 내려가서 간도를 한번 보고 어떤 동선으로 여러분들께 이 캠핑장을 소개시켜 드릴지 한번 파악을 해 보겠습니다.
음. 어, 여기 너무 가파른데?
어, 조금 가파르네요. 자, 여기 어, 캠핑장으로 들어오는 입구입니다. 어, 들어오는 길목에도 보면 뭐 조각공원도 있고 상당히 조경이 잘 돼 있어요. 그리고 이쪽으로 쭉 들어오면 이제 캠핑장 이제 넓은 광장이 나오는데, 광장 입구 쪽에 보시면 이렇게 어, 어, 안내도가 있습니다. 이 안내도를 대략 한번 살펴보면요, 전체적으로 해변을 끼고 있는 캠핑장이에요. 이제 푸른색이 다 바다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제 낚시를 즐기시는 분들도 많이 오시는 것 같고요. 낚시가 꽤 잘 될 것 같습니다. 태안 바다니까요. 자, 그리고 캠핑장의 전체적인 이제 구성을 한번 보면요, 저희가 있는 위치가 바로 이곳인데요. 여기를 기준으로 좌측 그리고 오른쪽 이렇게 대충 설명을 드리면요, 이쪽은 이제 평지 기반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 여기 보면 수영장도 있고요. 그 다음에 쭉 사이트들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꽤 넓은 곳이라 개수대 화장실 여기도 있고 샤워장도 있고 여기도 개수대가 있고요. 그 다음에 좌측편을 보면요, 이쪽은 약간 언덕진 형태로 경사가 지어 있어요. 그래서 층층이 계단 형식으로 이제 사이트가 구성이 되어 있고요. 네, 여기는 이제 애완존이고요. 여기에도 보면 개수대 화장실, 샤워장, 여기에도 샤워실, 화장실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넓은 캠핑장인데요. 한번 쭉 돌아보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음. 네, 엄청 넓네요, 진짜.
아, 이게 설명하기가 상당히 좀 쉽지는 않을 것 같은데.
네. 저희도 어제 밤에 도착해가지고 이렇게 다 둘러보지 못했는데 안내도도 <laughs> 어렵네요, 조금.
음. 음. 음, 안내도도 설명하기가 좀 쉽지는 않네요.
어, 네, 네.
왜냐하면 보통은 십일자 구조로 좀 심플하게 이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여기는 군데군데 다양한 영역들이 나눠져 있어 가지고.
네. 어, 워낙 크다 보니까 저 뒤쪽에는 보니까 별장 같은 이렇게 펜션 비슷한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캠핑장, 이제 둘레길 캠핑장의 가장 큰 또 핵심은요, 바닷가니까요. 우선은 사이트도 중요하긴 하지만 주변 경관이 중요하잖아요.
그쵸. 음.
그래서 바닷가부터 먼저 한번 보고 한번 쭉 볼게요. 어, 어, 한번 가볼게요.
네, 저쪽 바다 쪽으로, 이쪽으로 나가보시죠.
이렇게 저기 앞에 바닷가 바로 앞에 있는 저기 데크, 상당히 명당 자리가 아닌가 싶어요.
음. 음. 음.
자, 여기 차들 쭉 있죠. 그 옆에 여기 이 구역.
음.
자, 이쪽으로 내려오니까 이제 바닷가가 보입니다. 그죠?
어우, 바다 잘 보이는데 여기는?
어, 어, 바닷가 보입니다.
좋다.
자, 이쪽으로 이제 바닷가로 진입을 하는 것 같은데요. 한번 바닷가를 대략 한번 보면, 야, 여기, 오, 잘 돼 있네요.
오, 멋지다. 어, 내려오니까 멀지 않은데?
어, 많이 멀지 않아요. 바로 캠핑장 바로 앞입니다.
네.
왜냐하면, 자, 이 바닷가 바로 보시면 여기 이제 사이트가 있죠. 어, 텐트도 있고요. 바로 바닷가 앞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요쪽이 저기 안내도에서 봤던 갯바위 캠핑, 그러니까 낚시터 요런 데인 것 같아요.
음, 음,
그리고 저쪽 오른편에 보면 해변이라고 돼 있었고, 저쪽 끝에도 해변.
예. 어, 그리고 저기 보면 이제 보트로 낚시를 다녀오시는 길인지 보트도 있고요. 그죠? 나중에 여기서 저희 낚시 한번 멋지게 해서 횟감 한번 마련해 보겠습니다. 자, 저희들 바닷가, 어, 지금 다녀왔고요. 아까 이제 들어온 입구 쪽 다시 왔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이제 캠핑장 정식으로 한번 둘러볼게요.
네, 저 안쪽으로 가면 사이트가 좀 많은 것 같아요. 저쪽 안쪽으로도 바다 view가 잘 보이는 것 같고, 제가 찾아봤을 때 G 사이트가 바다 잘 보이는 걸로 view가 좋은 곳이라고 본 것 같거든요.
음. 예. 예. 아. 아.
저 안쪽으로 한번 가보시죠.
예. 예.
아, 이쪽으로 내려가면 해변인가 보다.
여기가 시사이트 해변 C구역 같은 경우에는 바로 앞에 해변으로, 어, 이어지네요.
여기 밑에도 데크가 하나 있네요.
아, 그러네. 와, 그러네.
음. <laughs> 여기는 데크 엄청 큰데?
야, 여기 끝내주는데? 야, 여기 최고다, 야.
<laughs> 어, 바로 보이는구나.
지금 바로 바닷가 바로 앞에 여기 데크가 있네요. 그 다음 여기도 있고요.
에스 삼. 음.
어, 여기도 있고요. 오, 여기. 오, 여기 좋아. 여기는 거실형 또 거뜬히 올라가겠네.
예. 아, 여기 바로 앞이구나. 바닷가 바로 앞이네, 여기가.
그러네요.
여기가 그거구만.
와, 명당이야.
<laughs> 어.
어, 여기 해변의 초입구에는 그냥 이제 모래 조금 이제 그런 이제 느낌이고요. 조금 더 나가면 이제 돌들, 아, 암석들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 그런 해변입니다. 그 다음에 저기는 실제 이제 해수욕장처럼 이제 고모래로 또 되어 있네요.
어. 해변이네, 해변.
어, 저기 바로 해수욕장 같은 분위기입니다. 저쪽은. 그 다음에 여기 물 웅덩이가 또 자리 잡고 있어가지고 여기서,
응. 여기가 독살 체험할 수 있는 데지 않을까 싶은데.
아, 그런가? 여기서 뭘 하는 거지?
모르겠, 모르겠어요.
독살이라는 게 뭐지?
<laughs>
여기는 보니까 내가 볼 때는 해루질 하기에 딱 좋을 것 같은데, 여기.
그러니까.
아, 나중에 저녁에 한번 와보자.
응.
아, 좋아요. 여기 뭔가 많을 것 같은데, 재밌는 게.
응. <laughs> 가봅시다.
음.
그리고 여기 매점하고는?
여기도 매점이 있구나.
네, 매점 한번 볼까? 어.
어.
자, 아이고, 예, 안녕하세요. 예. 아, 여기 매점에 맥주 있네.
네, 잠깐만 볼게요.
네.
네.
맥주하고 소주도 있고요. 간단한 음료들.
아, 구급상자도 있구나, 여기.
음, 여기 또 이렇게 아이스크림.
여기 구급상자.
음, 음. 바닷가 해변이고 이러니까, 그죠? 약간 뭐 발에 긁힐 수도 있는 거고. 어, 구급상자도 있네요. 이렇게.
어, 간단한 물품들은 다 있구나.
어, 과자도 있고 라면도 있고.
네, 잘 봤습니다.
저기 낚시 뭐 지렁이라든지 이런 것도 여기 그건 없어요. 그건 없어요. 네. 그건 별도로 나가서. 예, 예. 아, 그렇군요. 예, 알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여기가 사무실인 것 같고, 네.
어, 그렇죠. 어.
일단 저 안쪽으로 한번 더 들어가 보시죠.
예. 예.
D, E, F, G 사이트, C, H 거의 모든 게 여기에 다 있는 것 같은데요.
음, 그렇군요.
음.
자, 여기는 이런 공간도 있네. 이거는 뭐 펜션, 어, 방갈로 같은, 어, 이런 시설도 있네요.
이거는 뭐 방갈로 비슷한 그런 것 같은 거는. 음.
그 다음에 저 위에 백호님이 오신 거 아닌가요?
여기 개, 어, 오, <laughs> 그러게.
백호님? 예, 백호님 오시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
빅도메스. 응.
차가 다르네요. 예.
<laughs>
자, 그 다음에,
여기 개수대.
예, 개수대가 있습니다.
군데군데 개수대도 여러 개 있어가지고 여기 한번 둘러볼까요?
예, 예, 예. 자, 여기 이제 개수대입니다.
음, 개수대. 와, 여기는 이거 조리할 수 있게끔 돼 있어.
어, 어, 특이하네. 어, 특이하다.
완전 개인 개수대처럼 돼 있는데?
그러게요. 여기는 좀 특이하게 개수대가 있고, 그 다음에 옆에 이제 T자 형식으로, 어, 뭔가 물건을, 어, 이렇게 선반 형태로 올려두고, 이렇게 또 식기를 세척한다든지, 이렇게 하기 용이하게 되어 있네요.
어, 오, 그러게. <laughs> 여기서 요리해도 되겠어. <laughs>
그 다음에 보면 이제 온수, 냉, 냉수, 이렇게 또 시연이 되고 있고요.
저쪽에 전자레인지도 놓여 있네요.
음, 여기 보면, 어, 전자레인지도 있고요. 자, 어, 근데 요거 실례하지만 요거 낚시 자, 낚시를 잡으신 건가요?
예, 낚시에서 잡았습니다.
아, 그래요?
아, 진짜?
예, 예.
어.
이게 뭐죠?
어, 놀래미랑 우럭,
아, 그래요? 어디서 잡으셨나요?
아,
도다리, 여기 옆에 갯바, 갯,
아, 바로 밑에.
갯바위에서요?
갯바위가 있.
아, 그래요? <laughs> 예.
<laughs> 자극받겠는데, 오빠?
어, 야, 바로 가야 되겠다, 낚시하러. 예. 자, 오늘 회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분위기 보니까.
<laughs> 저기 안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이쪽은 E 사이트, 이쪽은 D 사이트.
예. 딱 여기에는 보니까 또 이제 십일자 형태로 이쪽, 그리고 또 이쪽 라인, 요렇게 해서 가운데 길이 있습니다.
어느 쪽으로 가도 바다가 다 보이네요.
음, 그러네요.
사이트를 자리 잡으면 바다가 안 보이는 곳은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음, 그러네요.
바닷가 쪽에 캠핑장은 바다 view가 보이는 게 최고잖아요. 근데 여기 캠핑장은 애지간하면 다 바다 view.
그렇죠, 그렇죠. 어. 어, 그 다음에 보니까 사이트 구성도 다 보면요.
<laughs>
여기 지금 여기 이제 텐트를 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주차를 할 수 있는 딱 이렇게 어, 선이 이렇게 꺼져 있네요. 그 다음에 좀 독특한 아이템이긴 합니다. 여기는 데크가요, 이렇게 어, 예, 플라스틱 판넬 형태의 데크가 있습니다.
판넬이 놓여 있어가지고.
그래서 요걸로 데크를 이제 만들고 그 위에 텐트를 치면 조금 더 이제 평탄화가 되겠죠. 그죠? 자, 그런 개념입니다. 왜냐하면 여기 땅이 그렇게 고르진 않아요. 지금 뭐 파쇄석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있긴 한데 조금 울퉁불퉁한 느낌이 조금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보완하기 위해서 저 플라스틱 판넬 데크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아, 여기는 샤워장이 있구나.
아, 그렇군요.
어. 여기 엄청 잘 돼 있네.
그러게 엄청 커 또. 어.
어, 엄청 커. <laughs>
예전에 우리가 소랑길 캠핑장 같은 경우에 리뷰할 때는 어렵지 않았어. 커도 어, 모양 자체가 단순해.
그러니까 거기는 좀 단순해서 그지. 근데 여기는 구석구석에 들어가 있어.
근데 여기는 어, 구석구석 뭐 많으니까.
여기 샤워실 한번 들어가 볼까요?
예, 여기 또 파란색 건물로 또 깔끔하게 지어진 샤워실이 있네요. 여기 한번 들어가 볼 건데 혹시 누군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선주 잠깐 들고 있어.
잠깐만. 응. 없어?
네, 후다닥 한번.
자, 응.
자, 샤워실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여기 입구에 딱 들어서면요, 여기 뭐 작은 선반 같은 게 있습니다. 뭔가 옷가지라든지 뭐 신발 같은 것들 여기 이제 벗어놓고 어, 들어가면 되고요. 자, 그리고 여기 들어오는 입구에 여기 옷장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거울 간단하게 손도 씻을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샤워실입니다. 어, 깔끔하게 잘 돼 있네요. 자, 이렇게 샤워 부스가 양쪽으로 한 일곱 개 정도 샤워 부스가 있네요. 자, 예, 이렇게 어, 아주 넓은 샤워실은 아니어도 깨끗하게 잘 되어 있네요. 자, 음,
잘 돼 있어? 근데 여기는 샤워장 운영 시간이 있나 봐.
아, 그렇구나.
응.
자, 여기 보시면요, 물이 매우 부족한 지역이랍니다. 이제 시간이, 운영 시간이 있네요. 오전, 오후 세 시간씩 이렇게 운영이 되는 샤워실입니다. 예.
자, 응.
여기도 개수대가 있네. 뭐 공간이 엄청 많구나.
어, 화장실, 개수대 여기 다 있고. <laughs> 응.
어, 여기 개수대는 그냥 한번 휘리릭 한번 할게요.
응.
자, 여기 개수대는 이렇게 디귿자 모양으로 이렇게 일반적인 개수대의 모습을 띠고 있고요. 여기 전자레인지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약간 디테일이 살아있네요. 여기 보면 조금 추울 때 여기 히터인 것 같아요.
예. 자, 그 다음에 흡연을 할 수 있는 흡연구역도 있네요. 여기서 이제 흡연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전망이, 와, 바로 앞에 또, 여기 전망이 진짜 바로 앞에 또 바다가 바로 보이네요.
음, 바다가 바로 보이네. 네. 어, G 쪽에서 바다가 제일 가깝게 보인다는 게 여기가 사이, 요 사이트네요, 다.
음, 음, G.
음, 음.
그 다음에 이 자리가 나름 또 명당 자리일 것 같은데, G 일 번.
데크가 깔려있네. 음.
여기 단독형으로 또 되어 있네요. 여기,
근데 데크가 작아가지고, 어, 거실형 텐트 같은 건 안 올라갈 것 같고요.
그러네. 데크가 크지는 않네. 그러네요. 그 다음에 이 울타리가 개인적으로 어떤 분들은 이런 울타리를 또 싫어하는 분들이 있거든.
음, 음.
인공적이라서. 자, 여기 보면,
근데 위험하니까 이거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여기는.
여기 보면 여기는 바로 갯벌이라고 하기보다는 여기 또 이게 서해안의 그 매력을 느낄 수 있는 곳인 것 같아요.
음, 음, 음,
이렇게 민물, 썰물 빠져, 빠져나가고 나면 여기에서 뭔가 또 잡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자,
여기 위쪽에도 다 캠핑장 조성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어, 그런 것 같기도 해요.
예.
지금 한사, 한참, 음,
저, 어, 저기 위에도 무슨 개수대나 이런 편의시설 건물 짓는 것 같고, 사이트 조성 중인 것 같아요.
음, 어, 그러게. 그런 것 같습니다. 어, 여기 있는 이제 G 구역입니다요. G 구역. 여기에도 가만히 보면, 어, 여기 이제 G 구역인데, 여기 층이 한 층이 있고요.
응.
삼 단이네, 삼 단. 자, 여기 이제 G 구역인데, 지금 제가 이제 자리하고 있는 곳 바로 아래에도 또 한 단으로 더 구성되어 있고요. 그 아래에도 있네요. 삼 단으로 되어 있는 거네요. 이 구역이 다 G 구역인 것 같아요. 자, 우리 이제 또 가보시죠. 아, 이거 워낙에 넓어가지고.
어. <laughs> 우리 저기 위쪽에 개수대랑도 보여줘야 될 거 아니야.
그렇지, 저기도 보여주자.
어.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바닷가 앞이잖아요. 그래서 간단, 아, 요거는 석쇠.
석쇠 닦는 곳.
어, 석쇠를 이곳에서 닦네요.
응.
화로대, 그죠?
응.
별도로 이렇게 또 마련되어 있으니까 괜찮네요.
응.
예. 여기가 지금 F존이네요. F존. 그죠? F. 음. 자, 이게 일일이 하나하나 이제 구역을, 어, 어, 좀 그래요.
다 사이트 번호를 말해주기가. <laughs> 예.
이게 좀 레이아웃 자체가 상당히 조금 복잡합니다.
응. 그러니까 지그재그로 막 들어가 있어가지고.
어, 어, 어,
근데 어디에 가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바다 뷰.
음, 음,
그렇기 때문에 괜찮을 것 같아요, 다.
음, 예, 예.
<laughs> 어디를 하더라도. 음. 근데 사실 저기 애견 저쪽은 좀 언덕이라서 어린 애들이 있어가지고 밑에 내려와야 되는 경우는 좀 힘들 수 있을 것 같은데 저기 위에도 편의시설은 다 있거든요.
자, 그 다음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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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저기는 괜찮은 것 같아요. 음.
구역에 대한 디테일한 정보들은요, 여기 태안 둘레길 캠핑장 카페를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들은 오늘 전체적인 느낌 위주로 해가지고 보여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여기 공룡의 왕. <laughs> 어.
자, 그리고 여기 이제 아, 남자애들이 좋아하죠. 여기 공룡, 그죠?
응. 응.
자, 여기 다시 입구 쪽으로 왔는데요. 여기 이제 분리수거도 하고, 어, 이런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저쪽에 보이는, 올라가다 보면 저쪽에 보이는 곳이 애들 영화관 상영하는 데가 아닌가 싶어요.
음.
저기 안내도에 그렇게 적혀 있었거든요.
아, 저기.
대피소라고 적혀 있는 곳에.
어, 저기, 저기 건물이 아이들 뭐 영화도 상영하고 그런 것 같아요. 경사가 져가지고 그냥 일반 차량으로 진입하기는 상당히 가파릅니다. 그래서 이쪽 존으로 진입할 때는요, 사이드로 외곽으로 둘러가지고 윗길로 올라가는 길이 또 하나 있어요. 그쪽으로 올라가면 좀 편하죠. 그죠?
네. 저희도 차량은 저쪽으로 둘러가지고 갔거든요.
음, 그죠? 자, 그리고 그러면 우리 이쪽만 위에 보면 끝인 건가?
그런 것 같은데? 여기 근데 수영장은 어떻게 돼 있었어?
보자.
수영장은 봤나, 우리가?
우리 안 봤어.
어, 수영장 한번 가서 볼까?
어, 그럴까? 어.
해수풀 입구라는데?
아, 여기 또 수-, 수영장이네.
요 해수풀이 되나 보다.
아, 그렇군요. 아, 지금은 이제, 어, 약간 동계로 접어드는 시즌이라서 이제 물이 없는데요.
어. 어.
여기 이제 풀장인가 봅니다.
어. 어, 해수풀.
어, 해수풀은 이제 바닷물을 가지고 이제 풀장을 운영한다는 건데, 어, 이렇게 데크가 있고요. 아이들이 올만한, 어, 자그마한 수영장이 있네요. 음.
자.
자, 저희들 지쳤습니다.
아, 힘들어.
와, 너무 큰 캠핑장이라 둘러보면 너무 힘들었어요.
어, 어.
자, 여기는 아까 이제 선주가 얘기했던 아이들 영화도 상영한다고 하는 대피소 입구고요.
더.
이 위쪽으로 올라가겠습니다.
네.
자, 예.
저희 사이트 쪽이죠? 아, 좀 가파른데?
아, 자, 워-, 원래 아까도 얘기 드렸는데 이쪽은요, 이제 사이드로 돌아서 우회해 가지고 올라가시는 게 나아요. 근데 저희들은 지금 그냥 도보로 이동하겠습니다. 자, 올라가는 언덕에 보면 이렇게 또, 어, 사이트 공간이 있고요. 예.
아, 아, 등산이야, 등산.
예. 예.
아,
자, 그리고 여기 이렇게 긴 나무들이 이렇게 위로, 어, 펼쳐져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도, 어, 사이트가 있고요. 아이고, 아이고,
아휴. 아, 아. 뭐 장난 아닌데, 이거?
어, 어,
아, 아, 여기, 여기 쌍둥이 텐트.
어.
아.
자, 여기에도 지금 오르막길로 이렇게 쭉 올라오면 이제 층층 구조로 사이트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저기 지금 보이는 저기 쌍둥이 텐트 두 개 있죠. 지금 저희들이 머물고 있는 공간입니다. 그리고 이쪽은 이제 애견 존이기 때문에 다 이게 보시면 펜스가 쳐져 있어요. 이제 강아지들이 이렇게 좀 넘나드는 부분들 좀 제한하기 위해서 펜스가 쳐져 있고요. 강아지, 예, 그죠.
애견 동반 가능한 곳이에요, 여기는.
애견과 같이 오면 그래도 조금 편하게 있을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근데 저희는 애견이 없다는 거.
예, 애견이 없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애견존에 저희가 위치를 했고요.
<laughs>
애견존 같은 경우에는 좀, 어, 여기 사이트가 좀 넓지는 않아요. 좀 좁습니다. 그거 참조하셔가지고 아주 큰 텐트로 좀 이용하기에는 조금 애로사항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물론 애견존에 있는 그 사이트 넘버마다 조금 다를 수는 있겠지만요. 자, 여기에도 이런 공간들이 있죠.
멀리서 보면 배 모양이에요, 얘가.
어, 자, 그리고 위쪽에 이제 캠핑을 즐기시는, 즐기시는 분들이 저기 아래쪽 개수대까지 가기는 힘들잖아요. 그래서 여기 언덕배기다 보니까 여기는 별도로 또 샤워실, 화장실, 개수대가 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자, 요거 한번 둘러봐야 되겠죠. 선주가 둘러볼래요?
아니요.
내가? 자, 우선 어. 안녕하세요, 케이수환님. 예. <laughs> 예, 자, 지금 이분은 미령님의 또 남편분 되시고요. 자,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요, 입구 쪽에 보면 여기 전자레인지. 저도 이게 전자레인지인지 몰랐어요, 어제. 딱 열면요, 안에 짜잔, 짜잔, 전자레인지가 있습니다. 자, 자, 어쨌든 위치적으로 조금 높은 곳에 있긴 하지만 뭐 편의시설을 사용하는데 크게 문제 없습니다. 자, 별도로 이렇게 위에 이렇게 멋진, 크지는 않지만 편의시설이 갖춰져 있기 때문에. 자, 그리고 여기 이제 개수대가 있고요. 개수대 이렇게 있습니다. 그죠? 음, 작은 개수대가 있고요. 그리고 화장실, 샤워실도 한번 바로 한번 고고고 하겠습니다. 자, 아무도 없을 것 같은데, 자, 먼저 화장실. 자, 안으로 쭉 들어오면요, 이렇게 소변기 두 개, 그 다음에 변기 두 개, 그 다음에 여기 또 세면할 수 있는, 손을 씻을 수 있는 세면대가 있습니다. 그리고 비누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여기 애플킬라 통도 있습니다. 디테일이죠. 그 다음에 화장실 변기 안에는요, 이렇게 휴대폰 받침대도 있습니다. 예, 물론 휴지도 있고요. 자, 그래서 화장실 깨끗하게 잘 관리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바로 나오면 여기 샤워실이 있는데요. 자, 샤워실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이렇게 들어오면 어, 여기에 어, 옷가지라든지 수건들을 어, 이렇게 바구니에 담아서 보관을 해둘 수 있고요. 그리고 안쪽에 샤워, 샤워 부스가 하나, 둘, 세 개 있습니다. 그리고 뭐 깨끗해요. 예, 깨끗합니다. 자, 후다닥 화장실과 샤워실 봤습니다.
다 봤어?
자,
이제 내려가서 여기서 이제 마무리하면 되지 않을까?
아, 그럴까? 자, 이렇게 지금 언덕배기 높은 곳으로 올라와서 애견존까지 한번 둘러봤습니다.
<laughs> 어, 다 둘러, 다 둘러보려니까 너무 힘드네요. <laughs>
그러게요. 와, 이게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이, 이 정도의 규모의 캠핑장을 많이 돌아다니긴 했어도 여기는 좀 레이아웃 자체가 좀 복잡해요.
네. 어. 응.
언덕배기도 있고, 그다음 평지에도 보면 이제 구분 이렇게 일렬로 반듯하게 되어 있는 게 아니라 군데군데 약간 게릴라식으로 약간 이렇게 좀 흩어져 있다고 해야 됩니까?
그러니까. 응. 응, 응, 응. 응. 그 view, 그러니까 바다 view 때문에 그렇게 게릴라식으로 군데군데 해놓지 않았나 싶어요.
음, 그렇군요.
음.
자, 그래서 이제 바닷가 캠핑장이라는 또 매력적인 요소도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시설도 아주 깔끔하게 잘 돼 있고요. 그리고 애견 동반 가능한 캠핑장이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넓어가지고 아무튼 이렇게 큰 규모의 태안 어, 둘레길 캠핑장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 나중에 이제 어떤 식으로 좀 구분해 가지고 업로드를 하게 될지는 조금 촬영하고 난 뒤에 어, 촬영된 부분을 한번 보면서 조금 고민을 좀 해야 될 것 같고요. 아무튼 엄청나게 저희들 헥헥거리면서 이렇게 돌면서 찍은 영상이라는 점. 자, 지금까지 저는 케이수환이었고요.
네, 선주였습니다.
자, 그리고 뒤에 또 미령님하고 또 남편분, <laughs> 예.
아줌마야, 아가씨야?
<laughs> 자.
아가씨 같네.
<laughs>